봉일천고 1학년 이거나와 12강입니다. 12강에는 나머지 정리 문제가 나왔네요. 자, 나머지 정리 문제 한번 볼까요? 자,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x-1, x 플러스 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. 무슨 뜻이에요? 양쪽에 1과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0이 나온다 라는 뜻이죠. 자, 일단 1부터 대입해볼까요? 1 더하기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얼마? 0. 마이너스 3을 대입해볼까요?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9 마이너스 3a 더하기 b는 0이요. 자, 그러면 요 두 개를 연립해서 a값, b값을 구할 수 있겠죠. 자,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요. 마이너스 3a 더하기 b는 18이요. 자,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시면 4a가 마이너스 20, a 값이 얼마? 마이너스 5, b 값이 3 나오겠네요. 그렇다면 이게 끝이 아니죠? 뭡니까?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을 뭘로 나누었을 때, 즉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 라고 나온 건 무슨 뜻이에요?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니? 라는 뜻이죠. 왜냐하면 요 놈은 x 플러스 2로 나누게 되면 <clears throat> 나머지가 무조건 숫자로 나오는데 이 숫자를 어떻게 구해요? 바로 이거를 0으로 나누는 숫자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양쪽에 대입해보시면요. 마이너스 8 더하기 4 플러스 10 플러스 3이요. 자, 그러면 17 빼기 8이니까 얼마예요? 아, 답은 9가 된다 라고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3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.